JTBC 예능 냉장고를 부탁해에서 맹활약 중인 이찬오 셰프의 소속사가 외도 의혹에 대해 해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논란이 쉽게 사그라들지 않고 있는데요. 이찬오의 소속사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해당 영상은 제주도에서 2016 제주도 푸드 앤 와인 페스티벌 행사가 끝나고 가진 뒤풀이에서 셰프들과 여자 사람 친구들이랑 같이 사진을 찍고 노는 과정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19일 공식 해명을 했습니다. 소속사는 같이 통역을 했던 알바생이 장난으로 동영상을 몰래 찍은 뒤에 친언니한테 보낸 것이라면서 이후에 친언니가 자신의 지인들과 함께하는 단체 SNS방에 그걸 올리면서 퍼져나갔다라고 사태가 번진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또 소속사는 그 일이 있은 뒤에 동영상을 올린 사람의 어머니에게 전화가 왔다. 우리 애가 몰래 장난으로 찍었는데 피해가 갈 줄 몰랐다. 한 번만 용서해달라. 이찬오 셰프한테 정중하게 사과하고 싶다는 내용의 전화였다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잘못이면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오해 소지가 있는데 이찬오 셰프로부터 해당 여성과는 아무런 관계가 아니란 확인을 받았다라면서 이찬오 셰프가 여자 사람 친구라고 믿어달라고 해서 마무리는 거의 잘 됐다라고 소속사 측은 밝혀주기도 했습니다. 최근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 이찬오 제주도 동영상이 이렇게 급속도로 퍼졌는데요. 이 영상의 배경에는 술병이 있으면서 또 이찬오 셰프로 추정되는 사람이 한 여성을 무릎 위에 앉히고 껴안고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어서 외도 의혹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다만 이런 해명에도 이찬오 셰프가 출연 중인 냉장고를 부탁해 게시판에는 아직까지도 하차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동영상에 대해서 스스로 인정을 했는데 방송에서 보기 껄끄럽다. 또 하차했으면 좋겠다. 방송에서 정확히 해명을 해야 되지 않느냐. 아무리 여자 사람 친구라고 해도 껴안고 있는 것은 말이 안 된다. 등등의 그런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부인이 방송으로 잘 알려진 김새롬이기 때문에 부인의 반응들에 대해서도 좀 촉각이 곤두세워지고 있는데요. 이찬오 셰프와 방송인 겸 모델로 활동 중인 김새롬은 한편 4개월 연애 끝에 지난해 9월 결혼을 한 바가 있습니다. 모쪼록 두 사람의 사이가 좀 금이 가지 않고 잘 원만하게 사태가 마무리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